마냥 애처럼 철없이 지내다가 휴학하면서 아무래도 저를 돌아보고 하는 시간들이 많아져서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한 번도 뭔가에 미쳐서 막 제가 열정적으로 해본 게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게 오히려 저한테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. 그런데도 나는 내가 뭘 해봤다고 했다고 불평을 하고 불만을 하고 항상 내가 주어진 상황에서 어떻게 해나갈 걸 생각을 안 하고 맨날 이 주어진 상황만 탓하고. 그래서 저한테 이제 막 카톡으로 애들이 다 물어봐요. 그 뭐 하는 건데, 니 뭐 하는데 이러면서. 저는 제 꿈이 스튜어디스잖아요. 그러면 이제 그걸 하려면 어차피 토익 점수는 있어야 하니까 그냥 이런 기회가 있는 김에 어차피 해야 될 거 하자. 처음에 그냥 듣기로는 영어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고 해서 그럼 하겠다 이랬는데 하면 할수록 이게 일이 내가 생각했던 일보다 훨씬 너무 큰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장난이 아니구나 싶었죠. 아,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그러고 있어요, 맨날. 왜 후기에서 학습량이 그렇게 많다고 다들 아우성을 치는지 알겠더라고요. 진짜 독하게 <laughs> 마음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네, 있죠.
그래서 주변의 친구들한테 어떻게 추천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.
진짜 추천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해보니까 이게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. 또 되게 하면서 막 포기하고 싶기도 하고, 아, 이걸 내가 왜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되게 힘드실 텐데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하셔서 꼭 원하시는 점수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그렇고 아무튼 제가 열심히 하면서 응원할 테니까 같이 응원하면서 열심히 잘 해봐요.